반갑습니다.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드디어 램창봉덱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낚시꾼 눈덩이가 들어가면서 기존 토네이도가 빠졌죠. 지금 업데이트된 램창봉덱을 보시면은 토네이도 빠지고 낚시꾼 그리고 바통 대신에 눈덩이가 들어갔거든요. 오늘 제가 요 덱으로 육천 점 후반 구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몇 판 정도 테스트는 돌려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조금 공중에 약해진 점 빼고는 뭐 지상 대비로는 더 좋아진 느낌이거든요. 일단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깔끔 스무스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벌룬한테 조금 약해. 일단은 토네이도가 빠졌기 때문에. 근데 기존보다 약해졌다는 뜻이지 상성이 그, 그렇게 밀리진 않습니다. 자, 일단 창고블린 확인이죠. 자, 마녀 확인. 토네이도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웅크리면서 신중하게 난이도는 좀 올라갔거든요. 자, 머스킷병 땡그려주고 한 대 박았죠? 자, 요거는 나쁘지 않아, 코스트상. 그렇, 뭐고? 자, 토네이도 없기 때문에 눈덩이가 들어갔거든요. 요거는 바로 역공. 이렇게 되면 공격력 배가 되죠. 아, 잠시. 자, 이거 독 깔아주고 꾸역꾸역 맞기만 하면 되거든. 낚시꾼 바로 땡그려주고. 아, 이래 되면 아프다. 자, 상대방도 플레이가 좀 썩었거든. 자, 펜은 확인됐고 스펠만 나오면 된다. 천천히. 자, 화살이죠. 화살이면 무리만 고였어, 고였어. 얘 플레이 고였어. 고였어. 잘해. 자, 무리만 안 하면 되거든, 이거. 천천히. 어차피 상대방 지금 빅 스펠 없기 때문에 코스트 후달릴 때 벌룬 들어오면 끝난다고. 이제 토네이도 없어서.
요 녀석 봐라. 피타고라스! 쌍 피타고라스 제곱스! 자, 막아주고. 아, 토네이도 없으니까 좀 답답하긴 하다. 저런 조무래기 상대로. 자, 바바 빠질 거거든? 빠지죠? 자, 요렇게 되면 이득. 한 번 더 천천히. 빡세다. 자, 일단 막아주고. 이거 삼크 노려야 되거든. 자, 요거 다 박는다. 지금부터 방어. 옳지. 꾸역꾸역 막기만 하면 되거든. 깔끔 스무디킹 했죠? 왜 바통 빠지고 눈덩이 들어갔는지 아시겠죠? 토네이도가 빠졌기 때문에, 공중대비가 조금 취약해졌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순환 돌리면 되죠, 이제? 독까지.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했는데, 솔직히 토네이도 있었으면 이 덱은 더 사뿐 스무스하게 잡아. 하지만은 나쁘지 않죠? 지상덱으로는 더 세졌다는 거. 지상덱 상대로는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벌룬은 조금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덩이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 초반 러쉬 고블린통이죠? 기존 고블린통은 아니고, 일단 용광로면은 용광로면은 일단 기존 고블린통 덱은 아니고, 자, 해군까지. 자, 요렇게 되면 상성 나쁘지 않거든. 화보래, 잠시만. 야, 기 모아서 기 모아서 자, 요렇게 돼도 이득이거든. 코스트 없고, 아, 이래 되면 쌤쌤이. 아, 해군 생각을 못해보다. 이래 되면 코스트 쌤쌤이. 이게 좀 날카로웠거든. 날카로웠는데 톤에 빠지고 낚시꾼 들어가서 패순환이나 공격에는 훨씬 더 좋아졌어. 방어 쪽만 조금 더 신중하게 하면 됩니다. 문제없죠? 파보를 너무 과감하게 빼는데? 얘 뭐냐? 잠깐만, 기 모아서 짤짤이라서 이거 파볼 빠졌을 때 기 모아서 가면 상대방 다 붙거든? 조금 타이밍 delay 주고. 자, 저거는 흘리고. 이래도 이득이거든 지금. 자, 또 파볼 빠졌죠? 참 미친 놈이. 자, 기 모아서. 자, 요거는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기 이빠이 모아가지고 약간 delay 주고 다 싸먹었죠? 한 번 더 렘라쿨? 눈덩이 준비? 뭐고? <laughs> 반사경이죠? 반사경입니다. 후드려 패는 거예요, 이거. 어, 파볼 늦었죠? 후드려 패주고 순환 이빠이 돌리고 돌리고 눈덩이 마무 의리요. 자, 폐순환 해주면서 마무 의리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짤짤이 덱은 아무 문제 없거든요, 진짜로. 군더더기 스무스 하거든요. 확실히 삼 스펠이 아니고 정통 이 스펠이기 때문에 패 돌리기에는 훨씬 더 순환이 조금 스무스합니다. 믿고 써보세요. 일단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뭔데 이래 매칭이 안 잡히노? 고작 육천팔백 점 언저리 구간인데? 잡혔죠? 자, 요런 거는 그냥 눈덩이 한번 날려줘야 돼. 슉! 광고 확인. 자, 메가 뮤니언이죠. 메가 뮤니언. 아, 이거 라바, 그 라바 한번 해봐야 돼, 이거. 해봐야 돼. 뭐, 라번만 아니면은 해봐야 돼. 토네이도에 의존하지 말고.
자, 박으로 갑니다. 아, 이거 밥하면은 이거 좀, 아, 이거 씨, 좀. 일단은 지금 코스트 나쁘지 않고 밥하면 조금 빡셀 수도 있거든. 흐름 넘겨주면. 자, 파볼이죠. 살짝 막아주고. 자, 어차피 지금 라바덱 상대로는 낚시꾼이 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돌릴 수 있을 때 돌려줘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어쨌든 메가미니언 빠졌으니까 코스트는 내가 앞서고 있거든. 코스트 앞서고 있으니까 이때 흐름 주면 안 돼. 그리고 저 바바리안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램라이더 들어갑니다. 저 무시합니다. 뭔데 저거 티끌모아 태산. 지금 바바 없는 타이밍이에요. 자, 박아주고 피타고라스 제대로 들어가주고, 자, 저거랑 얼법으로 싸먹고 이렇게 되면 또 이득이거든. 바로 들어가야지. 지금 토네이도 없기 때문에 패순환은 아름답다. 낚시꾼 무시 못하거든. 자, 여기서부터는 방어. 파볼도 빠졌죠. 상대방 정신 못 차리죠. 독 살짝 깔아주고. 피타고라스! 그리고 지금부터는 농간 타이밍. 아무 문제 없지. 아, 그래요? 핵으로 끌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토네이도 빠졌다고 해서 결코 공중에 약하지 않거든요. 왜냐? 일드 플러스 얼버 플러스 눈덩이가 있잖아, 우리에게는. 그리고 벌룬 들어올 때는 램라이더 있잖아. 어찌됐든 공중에 강해. 토네이도 없다고 해도 라스트 한번 또 조져보겠습니다. 이거 빅 덱, 지상 빅 덱을 조금 만나봐야 되는데, 골렘이나 자이언티 그런 덱 만나면 좀 압살각이 나오거든요. 골렘이나 자이언티 같은 경우는. 용광로. 아, 지금 램라이더 꺼낸 이유가 요즘 지진이 많아서 용광로 많이 없을 거라는 판단 하에 지금 램창봉 업그레이드 버전을 쓰는 건데, 용광로가 그래도 많네. 이거는 벌써 로자 냄새 나죠? 로봇 냄새, 벌써 잣대 냄새 나고. 해봐야 돼, 이거는. 상성은 많이 후달릴 거야.
개손해. 자, 게임 터진 것 같고 저것만 잡아줘. 옳지. 로자죠? 두 대 들어가냐? 그렇지. 한 대 개꿀. 압박 들어가야 된다. 자, 피타고라스 개꿀! 오케이, 개꿀. 자, 눈덩이 써주고. 기존 램창봉 토네이도였으면 이거 많이 후달리거든. Shut the fucking. 바로 찌르고 싶은데 이거 낚시꾼 때문에 안 돼. 찌르면 이거 킹타워만 열어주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패 돌리자. 어쨌든 상대방 이제 번개 있다. 무조건 번개 있다. 근데 일법 없어가지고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저거 싸먹어주고. 그렇지. 아, 저거를, 저거를 번개를 쓰네. 한 번 더. 자, 흐름 넘겨주면 안 된다. 코스트 앞서고 있을 때. 자, 요거도 용광로 나오거든요. 아, 이거 씨, 이래 돼 보면 이거 손해 너무 많이 보는데. 이거 번개로 방어하면. 자, 후방로자죠? 이거 반대쪽 몰빵. 번개콜 없을 때 몰빵. 아, 이거 씨, 짜, 짜증나네. 자, 묶어주고. 그래도 지금 다행인 거는 상대방이 지금 수비로 번개를 쓰고 있다는 점. 지금 코스트 동이죠? 지금은 방어. 숙련도가 조금 있기는 있다. 육천 후방대지만은. 땡글어주고.
한 대 정도 괜찮아. 아, 저 새끼 새끼로 붐붐 붐붐 박아라. 그렇지. 옳지. 한 번 더 땡겨주고. 아, 제발. 그렇지. 타겟팅 나이스. 괜찮아. 이거 좀 맞아줘도 돼. 일드만 지킵니다. 일드만 지켜요. 날카롭거든. 아씨, 쉽지가 않다. 자, 방어하면 해야 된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아, 제발. 어, 그렇지. 타겟팅 바꿔주고. 자, 또 번개 빠질 거거든. 안 빠지나? 옳지. 박아라. 나이스! 이거거든. 상대방 점수 한번 보겠습니다. 숙련도는 조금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상대방 점수 한번 볼게요. 육천팔백삼십팔 점. 뭐 전적 승률은 깔끔 스무스했고, 마지막 플레이어 프로필 한번 보겠습니다. 점수 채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칠천삼 점, 채트는 칠천사백십구 점이거든요. 뭐 나쁘지 않은 플레이어였는데 요 정도면은 램창봉덱 뭐 컨펌이 된 부분 아니야? 간혹 가다가 지금 현 컨텐츠에 대해서 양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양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지금 플레이하는 구간이 육천육백 이상 칠천 점 언저리 구간인데, 그 구간에서 플레이하는 게 아무리 승률이 잘 나온다고 해서 양학으로 보시면은 제가 <laughs> 딱히 할 말이 없거든요. 이 구간이 어떻게 양학 구간이 성립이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냥 지금 저는 다양한 덱들, 다양한 컨텐츠를 위해서 점수를 조금 천천히 올리는 것 뿐이지 이거를 양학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덱을 다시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토네이도가 빠지고 낚시꾼 밥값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 워낙 요새 낚시꾼 대세 대세 정대세 카드 낚시꾼이 램창봉 업그레이드 버전에 안 들어가면 섭섭하죠. 그리고 토네이도가 빠짐으로써 어떻게 보면 방어는 조금은 좀 불안해졌다고 볼 수 있지만은 패순환 측면에서는 훨씬 좋아졌습니다. 물론 난이도가 조금 상승했다는 점. 저는 좀 긍정적으로 이 업그레이드된 램창봉 덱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지만 결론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PongTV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빠롱.